안녕하세요, 역설입니다. 구정 이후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요. 그동안 주식 시장이 변동이 많이 심했는데요. 1월 한 달 내내 급락 후 2월 달에는 구정을 지나고 좀 반등을 주긴 줬는데 마음 편하게 시장은 올라간 게 아니라 변동이 상당히 장중에 심하면서 코스피 기준은 2744 포인트까지 올라왔고 코스닥은 881 포인트. 1월 말에 코스피가 2600을 깨고 장중에 그런 적도 있었는데요. 그거에 비하면 지금 한 150포인트 정도 그렇게 상승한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차트를 보게 되면 그때 장중에 2591포인트까지 1월 28일 날 그때 하락을 하고 강하게 한 며칠 상승을 했죠. 2월 3일, 2월 4일. 근데 지금 계속된 지정학적 그 문제 때문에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을 이제 누르고 있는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그 사태. 근데 제가 보기에는 옛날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했던 페타콤플리, 프랑스어로 기정사실이라고 하는, 프랑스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하느냐, 전쟁이 나느냐, 그런 문제 때문에 주식이 이제 계속 눌리고 있고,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런 거를 지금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리스크, 그리고 미러 회동 소식 이런 것들이 지금 자꾸 나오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해서는 그 전쟁은 그렇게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지금 우크라이나는 지금 8년째 내전 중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있던 일들을 그 장중에 뉴스화해서 이 장을 이렇게 끌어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주식시장을 이렇게 누르고 있다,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음모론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미국 쪽에서도 16일 날 러시아가 침공을 한다, 이제 자꾸 이제 그런 분위기를 이제 조장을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 미국 연준이 쉽게 그 금리를 올리는 거에 대한 부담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금리를 올리게 되면 지금 가뜩이나 미국 그 부채가 심한데 그 자기들 완전 자살골 넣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그 금리를 올리게 되면 그만큼 부채가 더 늘어나는데 그 미국 정부가 그거를 용인을 하겠습니까? 간단히 생각해서 어쩔 수 없이 올리긴 하겠지만은 뭐 이렇게 이제 뭐 우크라이나라는 지정학적인 영향으로 그 주식시장이라든지 그 위험 자산 시장들이 하락을 하거나 못 올라가게 되면 올해 1년에 뭐 7번을 올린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7번 올릴 거를 뭐 한 3, 4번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물가를 이제 조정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을 좀 이렇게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방책으로 저는 그 미국 정부가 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뭐 다음 달 금리를 미국 연준에서 올리는 걸 이제 봐야겠지만은 그렇게 많이 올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25bp 정도 뭐 그 정도 갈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은 대세 뭐 상승장 하락장이 아니라 대세 바닥장 같아요. 제가 만든 말인데요. 이제 바닥인 건 같아요. 2600을 깨거나 2500까지 내려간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종목 교체보다는 기존 종목은 가져가되 제가 이제 끌어올 수 있는 모든 이제 돈을 갖다가 대출을 한다든가 해서 더 늘려고 하는 저는 그런 계획입니다. 제 나름대로는 이 바닥이라 생각을 해요. 물론 뭐 더 깨고 뭐 2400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뭐 상황일 수도 있지만은 단편적으로 제가 이제 어떻게 시장을 보고 있냐면 그때도 한번 구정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2750선이 거기서 지지가 돼가지고 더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2750선에서 어떻게 보면 턱걸이 해가지고 장중에도 좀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보통 차트를 보시는 분들이나 기술적 지표를 볼 때는 이 한쪽이 우측이 이제 좀 위에 있는 W, 어떤 분들은 뭐 짝꿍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런 현상이 있으면 이렇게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우리나라 주식 시장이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번 말씀드렸던 2600포인트, 이렇게 그냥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2단계, 그리고 밑에 여기 지금 뭐 1439포인트, 이때 코로나 팬데믹 그 2020년 3월 그때 충격일 때는 제가 좀 제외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박스 안에서 이걸 강하게 이제 돌파를 했단 말입니다. 6월 달에 고점을 찍고 이제 계속된 하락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년이 넘는 시간을 계속 하락을 한 하락장을 지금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2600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들어와서 예전에는 한 500만 정도 팬데믹 전에는, 팬데믹 이후에 증가를 해서 1000만이 넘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요. 지금 하락장을 이제 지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주식시장을 이제 떠나고 지금 이제 거래량을 보더라도 지금 상당히 많이 이제 줄었습니다. 예전 팬데믹 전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적극적으로 주식을 이제 매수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림을 다시 또 그려보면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판단하는 게 기준인데요. 이 파란색 구간, 만약에 이 구간에 또 이제 한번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이때는 이제 이런 코로나 팬데믹 때 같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충격이 이제 그만큼 크기 때문에 이때는 무조건 모든 재산을 다 좋은 우량주에다가 투자를 해서 저는 보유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우리나라 올해 2022년 하반기 때까지는 변동이 좀 많으면서 이런 모습을 그리면서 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변동이 심하게 되면 이제 가시밭 같은 이제 모양을 이제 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심리적으로는 되게 어려운 구간을 지나야 될 것 같아요. 3월 이후부터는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고 3번, 4번, 그 정도 올리지 않을까. 근데 꼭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주식이 떨어지고 이런 거는 사실 아니거든요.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과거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딱 맞춰서 이렇게 가는 것 같지는 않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금리가 1.75포인트지 않습니까? 미국은 0에서 0.25, 그 정도 되는데, 미국 금리가 만약에 우리나라 금리를 추월한다고 하면 그때는 좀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1.5% 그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 3000하고 2600선에서 어떤 외부적인 또 충격이 와서 또 급락을 할 때는 이때는 이제 사야 된다. 어느 선인지는 모르겠어요. 큰 포인트로 이제 하락을 할 때는 그때가 이제 매수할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이게 짧은 시간에 이제 지수가 많이 하락을 할 때는 이제 기회로 보고 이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어떤 두려운 이런 시간이 답답하고 좀 어려운 시간이지만은 이때가 어떻게 보면 이 기회이고, 그리고 이제 공포에 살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계속 주식 투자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무쪼록 2월 한 달도 주식이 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좀 있었으면 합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설이었습니다.